중심으로 해서 육 번 주석진, 칠 번의 김희준 대열 후방에 포진해 있습니다. 자, 앞서 말씀드린 이 강원도의 힘 이 번의 송현희 선수와 오 번의 김정태 앞뒤로 나란히 하고 있고요. 사 번의 박인찬 선수는 행운의 카드를 입상으로 이어갈지, 일 번 박대한 앞스타종선 통과, 칠 번 김희준 이십이 기 신인 선수 선행 저치기형 선수입니다. 칠 번 김희준 뒤쪽으로 삼 번 최병일, 안쪽에는 일 번 박대한 선수 선두그룹 칠 번, 일 번, 삼 번 마크 경쟁 속에서 이 코너 통과, 칠 번 김희준 앞만 보고 달릴 때 대열 후방 삼 번의 최병일 선수, 안쪽으로 사 번의 박인찬, 칠 번, 일 번 바깥쪽 삼 번 트랙 상단 아웃파이터 육 번 주석진, 칠 번 김희준, 일 번 박대한, 칠 번과 일 번, 일 번과 칠 번, 일 번의 박대한 선수가 수도권 선수로서 우승을 거머쥐었을지, 이십이 기 신인 선수 칠 번의 김희준 선수가 우승을 거머쥐었을지, 심판실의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.